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오늘은 꼭꼭 숨어라 책을 읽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보러 갈까요? 고고! 해빛이랑 워니랑 꼭꼭 숨어라.
우와, 잘 읽는데요?
딴딴따라란 뭐가 들어있을까? 오, 뭐가 두더지의 집이다.
한번 읽어봐요, 원이.
언니 계셔요.
아, 그래요?
하여, 하여.
그러면 아빠가 읽어줄게요.
네.
동물 친구들이 모두 모여 숨바꼭질을 하고 있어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어디 어디 숨었니? 땅속 깊이 숨었나? 어딨나 찾아봐요. 친구들, 땅속 깊이 어디 숨었어요?
여기 애벌레 숨었다.
아, 거기랑 또
개미네. 이건 또 뭐지?
거기도 알들이 있네.
이건 개미의 똥!
개미 알. 거기 땅 열어봐요. 누가 있나? 뭐예요 그거?
개미.
개미가 거기 숨었네요. 찾았다, 개미.
두 번째 친구. 여기.
또 두 번째 친구도 또 있어요?
네.
찾았다, 지렁이.
지렁이. 얘가 지렁이에요?
우와, 맞아요. 지렁이랑 개미랑 둘이 숨어 있었네, 땅속에.
네. 두더지.
우와, 두더지도 찾았다. <laughs> 또 다음 장엔 누가 숨어있나 또 가보자.
오징어.
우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디 어디 숨었니? 갯벌 속에 숨었나? 어? 누가 숨어있나 한번 찾아봐요.
따따 오징어.
오, 낙지.
낙지?
낙지가 숨어있네.
원이가 좋아하는 낙지다.
원이 낙지 좋아해요?
네.
그래요?
네.
낙지를 좋아하는 게 먹는 걸 좋아하는 거죠?
네.
<laughs> 어허, 무서운데. 또 누가 숨었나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
우와, 걔는 누구예요?
꽃게, 꽃게.
꽃게. 맞아요. 우와, 조개도 있었다.
조개. 여기서 진주 나오고 있나 봐.
<laughs> 갯벌에는 누가 숨어 있었어요?
꽃게. 낙지.
맞았어요. 다음에 누가 숨어 있나 또 가봅시다.
오, 바닷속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디 어디 숨었니? 얼음나라에 숨었나? 어디 찾아봅시다. 어디 숨었어요? 어이?
북극곰.
북극곰이 거기 얼음집에 숨어있네.
네. 안 춥나 봐요.
또 북극곰은 안 춥나봐요. 또요. 어디 숨어있어? 어? <gasps> 금세 찾았다. 걘 누구예요?
펭귄.
펭귄이 어디 숨어 있었어요?
네.
펭귄은 얼음에 구멍을 뚫고 그 밑에 숨어 있었네요.
네.
와, 또요. 누가 숨어 있었죠? 오이! 누구예요, 걔는?
바밥 두 명.
뭐라고요?
바밥 두 명.
바닥 투명이요? <laughs> 바다 표범.
알아요.
해봐요.
바밥 두 명.
바다 투명이 아니고 아빠 따라 해봐요. 바다
바다 표범.
표범. 아이, 잘했어요. 한번 해봐요. 바다.
바다 표명. <laughs>
<laughs> 바다 표범 거기 숨어 있었죠? 다음에는 또 어디로 가볼까요? 누가 숨어 있나? 짠! 헉, 정글이다 이번엔.
호랑이가 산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디 어디 숨었니? 숲속에 숨었나? 누가 숨었나 찾아봐요 얼른. 무서워요. 조심해요. 짠! 우와, 호랑이 나왔다. 오, 무서워. 엉! 누가 나왔어요?
호랑이.
맞아요. 호랑이가 나왔어요. 또 누가 숨었나 또 찾아봐요.
기린이 숨었네요.
어?
기린.
기린이 숨어 있었구나. 나무 뒤에. 또 없어요? 또 누가 숨었나? 에?
원숭이.
원숭이도 숨어 있었네. 정글에는 친구들이 엄청 많이 숨어 있었어요.
세 명이나 있었어요.
누구누구 숨어 있었어요?
기린, 호랑이, 원숭이.
아, 그랬구나. 우리 또 다음엔 누가 숨어 있나 한번 또 찾아가 볼까요?
강가다.
강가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디 어디 숨었나 늪에 숨었나.
머리카락 보이다.
헉! 늪에 친구들이 숨어 있대요. 한번 찾아봅시다. 에?
찾았다.
악어가 나왔어요.
악어, 하마,
또 왜? 하마가 나오고 왜 뱀.
뱀.
누구누구 숨어 있었어요? 늪에.
악어, 하마, 뱀.
아, 세 명이나 또 숨어 있었어요.
안녕, 미키야. 안녕, 엘사야. 오늘 뭐하고 놀까? 응, 우리 집에 왜 왔니? 놀이하고 놀자. 그래. 얘들아 모여라. 얘들아 모여라. 아이, 깜짝이야.
으아, 우리 집에 왜 왔니 놀이를 하겠다고?
응.
우리도 붙여줘 그러면.
알겠어.
그래 그래, 같이 하자.
알겠어. 응.
누가 술래할 건데?
내가.
그래, 술래해 그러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왜 왔니? 왜 왔니? 리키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가위보.
왜 도망가자! 아이, 잡혔어요. 아이, 토끼 친구가 잡혔네.
응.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안나 꽃을 찾으러 와.
안 아니라고!
아, 엘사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누가 이긴 거야?
나.
도망가자!
짠!
왜, 호랑아, 왜 다시 올라왔어?
원이, 오래간만이야.
안녕, 에세코지 들었어.
오늘은 엘사 웬일이지? 너 저를 좀 비켜봐봐. 카메라 가리지 말고.
아, 깜짝이야.
원이, 오늘 우리 셋이 재밌는 놀이 한번 해볼까?
왜? <laughs>
엘사랑 같이
그래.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어때?
좋지.
그래? 그러면 가위바위보 해. 술래 누가 할지 가위바위보. 아이, 내가 또 졌네. 자, 그러면 내가 술래 할 테니까.
내가 술래할게.
아, 니네 갈 거야?
내가 할게.
호랑이가 먼저 할게.
내가.
말 안 들으면 잡아먹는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에이, 이상한데.
<laughs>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이, 도망간다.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오, 잘하는데 이번에 다시 해볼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여러분, 뭔가 좀 움직이는 것 같지 않았어요? 다시 무궁화, 아이, 짜자자자. 오, 엄청 빨로. 다시 1대0. 무궁화 꽃이 피어. 야, 야, 야. 야, 그렇게 하는 건 반칙이지. 무궁화 꽃이 하는데 치고 가면 어떡해?
아니, 이렇게 치면 내가 도망갔는데 너가 잡는 거지.
응.
어휴, 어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다시 무궁화 꽃이 해볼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직 시작 아니, 아직 시작 안 했잖아.
너 움직였어 지금? 아니야, 시작한 거야. 알았어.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야, 위에 꼬리가 움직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너 왜 움직여 지금?
아니야.
원이 왜 움직여?
간지러워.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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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야.
원이 잡았어. 좋아, 이제 마지막이야.
아니야. 내가 시작할게.
마지막이야. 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이상한데. 애써 움직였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직 안 움직였어. 왜 날 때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빨리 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친구들, 뭔가 이상하지 않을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움직였어, 너.
안 움직였어.
<laughs>
힘들어 죽겠어. 빨리 해. 도망가자, 도망가자.
우와, 두더지는 바로 찾았어요.
했대.
하트. 또 두더지는 어디 살아요?
땅속.
땅속에 살아요. 또 꽃게는 어디 살아요? 예?
바다.
바다에 갯벌에 살죠? 어디 봐요? 갯벌 어디 있어요? 우와, 꽃게는 갯벌에 사네.
우리 어린이집에서 갯벌 체육하잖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호랑이는 어디 살까요?
정글에.
호랑이는 정글. 우와, 연결 잘했네.
오늘은 동물 친구들 집도 찾아주고 숨바꼭질도 했고요. 우리 집에 왜 왔니? 그 노래도 해봤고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여러분도 엄마 아빠와 재밌게 숨바꼭질 하면서 재밌게 노세요. 그럼 언니는 더 신나고 더 재밌는 해빛이랑 워니랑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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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구독과 좋아요 꾹꾹.